왜 그게 우리 애들이냐? 왜 그게 우리 애들이냐고. 왜 우리 애들이냐고. 잘 살면서 왜 우리 애들 우리 애들이냐고. 저희도 집에 돌아가고 싶습니다. 애기가 숨쉬고 있는 안산에 가고 싶습니다. 저희. 팔에 끼고 있지 못해도 같은 하늘에서 살고 싶습니다. 이 돌바닥이 아닌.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한테 돌 던진 격입니다. 저희 가슴 아픈 유가족들 너무 억울해 죽겠습니다. 왜 우리는 애기들 죽었다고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. 동네에다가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애기 한 번 더 쓰다듬어 주고 해야 되는데. 집이 다 썩었습니다. 네, 기다린 사람이 없어서 다 썩었습니다. 문 열고 오면 비가 짝짝 오고 어쩌다 한번 몇 주에 한번 집에 가서 또 문 닫아 놓으면 햇빛이 짱짱 나고 아직 가스불 켜가지고 뭘 해먹어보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들 손에서 다른 생명들을 구할 수 있다는 걸 꼭 보여주십시오. 진도에 있는 식구들이 다 올라올 수 있게 여러분들. 그냥 평범한 엄마 아빠였습니다. 지금은 이제 정치도 알아갑니다. 아무나 뽑으면 안 되는구나.